밴시 은폐 연구 끝났죠? 자, 포자촉수 있습니다. 아, 렉스 선수 빠른 반응 보여주면서 일벌레 피해 지금 거의 없거든요. 아, 삼일일 투밴시 일벌레 사냥에 나섭니다. 자, 밴시. 자, 여왕, 여왕, 여왕! 자, 여왕 잘리고. 자, 일벌레도 잡히기 시작해요. 자, 화염차 정면 쪽에 점막 제거. 자, 일벌레가 꽤 잡히고 있어요. 자, 여섯 기. 좀 더 많은 일꾼을 잡아야 되지 김도욱 선수가 이득을 거둘 수 있는 건데, 여섯, 여섯 기 가지고는 조금 아쉽습니다. 자, 점막 제거. 아, 그리고 네 번째 부화장. 자, 오. 렉스 선수도 계속 버텨요. 자, 일벌레 결국에는 잡아냈고, 자, 포베이스를 돌리지 못하게 됩니다. 자, 이러면서 전투자극자 업그레이드 완료됐고요. 자, 타이밍 잡고 진출하는 김도욱. 자, 세 번째 궤도사령부도 세 번째 베이스에 안착을 한 상황에서, 자, 이후에 빌드가 조금 궁금한데, 이 교전을 굉장히 잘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탱크를 통해서 맹독충 일 점 사 해주고 나머지 해병으로 자, 주요 병력들 다 잘라야 자, 김도욱 선수도 경기 유리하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 자, 렉스 선수 저글링 뒤쪽으로 돌리고 있고요. 자, 정면 쪽에 컨트롤에 집중을 하지 못하게 만들어줄 속셈인데, 자, 저글링, 자, 세 번째 멀티 지역 쪽으로 달려갑니다. 자, 김도욱 선수 뒤쪽에 밴시, 자, 저글링 잡아줘야죠. 자, 김도욱 선수 양쪽에 모든 컨트롤 신경 써주고 있어요. 자, 추가, 자, 해병, 자, 탱크 두 기. 자, 그리고 이제 무기고 완성되면 기갑병까지 보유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저글링. 자, 앞뒤로, 자, 앞뒤로 동시에 들어가는데요. 동시에! 자, 맹독충! 아, 녹았어요, 맹독충이!
자, 이러면 막았습니다. 자, 근데 김도욱 선수는 못 막아. 아, 이거 김도욱 선수는 뚫었어요. 자, 본인은 수비하고 바로 공격은 성공적인 모습. 자, 여왕으로 자, 계속 버티고, 어, 맹독충. 자, 뒤쪽에 추가 병력 그래도 올라오지 못하게 만들어 놓은 렉스거 선수거든요. 자, 중간에 자, 여왕을 또 한쪽에 집결시켜 놓고, 자, 나머지, 자, 나머지는 또 밴시로 이득 다 거두고 있죠. 자, 김도욱 선수의 밴시. 자, 계속 효과적인 싸움 만들어가고 있고요. 자, 뒤쪽에 추가 병력들 올라옵니다. 자, 전면 쪽에 해병과 탱크들. 자, 그리고 자, 조금씩 또 진출해서, 자, 시즈 모드 뒤쪽에 추가 병력 계속 올라오는데 렉스 선수도 저글링 또 돌려요. 자, 정면 쪽에 지금 해병 컨트롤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건데, 자, 탱크 뒤쪽에 한 개 있고요. 자, 해병 추가 병력도 많습니다. 자, 요 저글링으로 이득 보기 힘들어요. 자, 이러면 다 막았고, 자, 밴시로 네 번째 부화장에 있는 일벌레와 부화장 파괴까지. 자, 계속 유도. 자, 치고 들어옵니다. 렉스. 자, 탱크 일 점 사. 어, 탱크 맹독충 일 점 사 너무 잘해주는데요. 어. 자, 그래도 기본 양에서 좀 차이가 났었기 때문에 나머지 병력들 다 잘랐고, 자, 밴시 두 기가 영웅 노릇을 톡톡히 해냅니다. 어, 저글링 그리고 맹독충. 자, 열두 시 멀티 공략에 나서게 되면, 자, 이거 렉스 선수는 저글링으로 재미를 보기가 힘든 상황인데, 자, 계속 이렇게 부화장이 취소당하거나 파괴당하는 상황이 나오게 되면, 자, 결국에는 김도욱 선수가 멀티가 더 많은 상황도 만들어지고, 자, 병력도 계속 자르기 때문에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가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자, 뮤탈리스크 나오기 시작하고요. 지금까지는 개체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아, 해병. 자, 또 양방향. 자, 그리고 유의 병력 뒤쪽으로 빠지기 시작합니다. 현재까지는 김도욱 선수도 여섯 시 쪽에 네 번째 멀티 가져가고요. 업그레이드가 지금 이 업그레이드가 좀 늦게 눌리긴 했어요, 김도욱 선수. 자, 또 한 번의 밴시 여왕 한기 잡아주고 충분히 제 역할을 다 해냈죠, 밴시가.
잠깐의 소강 상태. 뮤링링이기 때문에 토르도 준비하고 있고요. 총공질의 업그레이드까지. 자, 김도욱 선수 병력들 치고 나가려고 합니다. 포탑이 좀 더 많이 건설이 되어 있어야 돼요. 자, 급해요 시도하려고 했지만 파괴당했고, 뮤탈리스크에 의해서 병력들이 좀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거 저글링으로 세 번째 멀티 공략도 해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렉스 선수도 은근히 뮤탈리스크 많이 모았거든요. 스물한 개나 모았습니다. 자, 해병과 탱크들, 그리고 토르까지. 지뢰도 보유되고 있어요. 아, 해병 소수 뒤쪽에 대치시켜놨고, 뮤탈리스크의 위치 보자마자 치고 올라가는 김도욱. 자, 저글링으로 시간 끌려고 합니다. 자, 빠른 반응. 자, 터렛만 딱 깨고 일단 뒤쪽으로 빠져요. 자, 소강 상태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섯 시 쪽 멀티 공략에 나서고 있는 렉스. 자, 김도욱 선수도 병력들 올라갑니다. 자, 양 선수의 병력이 교차되는데요. 여섯 시 지키러 오는 것보다 자, 멀티를 파괴시키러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생각인데. 어, 김도욱 선수 여섯 시 멀티 날아갔고요. 자, 요 병력들이 뭐 수비를 하려면 수비를 정확하게 해줘야 되고, 그 공격을 가려면 공격을 갔어야 되는데, 자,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되어버렸거든요. 이러면 본인의 멀티만 파괴당했고, 어, 뒤쪽으로 빠지는 뮤탈리스크를 또 커팅을 해준다거나 그런 모습도 아닙니다. 이거 렉스 선수 완전 흐름 가져왔는데요. 네 번째 멀티 이후에 다섯 번째 부화장도 완성이 됐고, 공삼업 방삼업 눌려지고 있습니다. 자, 렉스 선수는 반면 이제야 군락이 올라가고 있어서 삼삼 업그레이드를 눌러주지 못하고 있죠. 아, 뒤쪽에 뮤탈리스크 저글링 많습니다. 자, 치고 들어오지만 자리를 먼저 잡아놨기 때문에 일단 뒤쪽으로 빠지고요.
자, 저글링 맹독충 꽤 많은 상황. 자, 해병, 토르, 탱크 센터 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 자, 혹시나 병력 뒤쪽으로 돌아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혹은 양방향으로 공격을 갈 생각이 있기 때문에 병력들을 갈라놨어요. 근데 이게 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는 게, 만약에 적의 병력들이 힘을 빡 줘서 센터 쪽 멀티를 밀려고 생각한다면 오히려 싸먹힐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뮤탈리스크. 자, 오. 자, 이거 병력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워낙에 지금 뮤탈리스크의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스물세 개라 스치면 터렛 같은 건 순간 녹아버리거든요. 자, 탱크. 자, 저글링으로 걷어내고. 자, 뮤탈리스크 꽤 많습니다. 자, 아홉 시 쪽 멀티 가져가면서 여섯 시 멀티 대신 아홉 시 멀티를 선택한 김도욱. 세 번째 멀티 혹은 뒤쪽으로 돌아오는 병력들을 행성요새로 다 파괴시켜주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이러면서 뮤탈리스크로 사령부 지어지고 있던 것도 취소시켰고요. 자, 병력의 움직임 너무 좋습니다. 렉스. 자, 삼삼 업그레이드도 준비되고 있고, 자, 울트라리스크 굴도 찍혔어요. 자, 뮤탈리스크. 자, 요대로 치고 내려옵니다. 자, 토르. 자, 뮤탈리스크 공이업까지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라 자, 스치면 녹아버리고 있죠. 자, 저글링과 맹독충 또 한번 여섯 시 멀티 공략에 나서고요. 자, 본진 쪽에 있는 사령부를 띄워서 여섯 시 쪽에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행성요새도 아니죠. 자, 오, 여기서 뮤탈리스크 많이 자릅니다. 자, 저글링 맹독충! 저글링 맹독충! 자, 달리는데요. 김도욱 막았어요. 자, 완벽하게 막았습니다. 자, 울트라리스크 생산하기 위해서 인구수를 비게 만들려고 들어온 것처럼 보이는데 생각보다 피해 많이 받았거든요. 아, 피해를 많이 받은 게 아니라 병, 병력의 피해를 많이 받았거든요. 렉스 선수가. 자, 뮤탈리스크도 많이 잘렸고. 자, 병력들 치고 올라옵니다. 김도욱 선수 기회라고 생각한 거죠.
자, 인구수 거의 비등. 자, 병력의 양은 김도욱 선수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자, 저글링 뒤쪽으로 또 돌렸고, 자, 정면 싸움. 자, 정면 싸움이 중요한데요. 자, 여기에 김도욱 선수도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자, 렉스. 자, 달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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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자, 맹독충 녹았고요. 와, 뒤쪽에 해병들! 자, 토르의 일당백 역할 해주고 있어요. 자, 수열, 어, 죽지 않는 울트라리스크. 하지만 병력들이 많이 잡혔거든요. 인구수 차이가 많이 벌어집니다. 자, 이거, 자, 울트라리스크가 해병이 강하다곤 하지만, 자, 양에서, 기본 양에서 차이가 나거든요. 자, 밀립니다. 밀려요. 지지. 자, 김도욱 선수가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거두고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